아, 이것도 별로고. 아유, 졸려.
깨어나세요.
아.
데바여, 깨어나세요.
응? 이건 설마 아이온? 아이온에서 나를 부르고 있어? 좋았어! 로그인이다! 야, 다들 왔구나! 징그러운 녀석들!
딱히 예전 생각나서 온 건 아니라노?
근데 우리 템 너무 구리지 않니? 백만 년 만에 접속했더니 내 템도 똥템 됐어. 장비는 후줄근하고 무기는 골동품이 다 됐구나. 게다가 뭔 템이 이렇게 많냐? 아, 정신 사나워! 으아! 이건 뭐지?
데바여, 우리의 부름을 들었구나. 널 위해 준비했다. 얻어라! 우선 이천십삼 에프더블유 시즌 최고의 it 아이템 데바니온 의상 세트.
야! 대박!
게다가 신상을 담을 수 있는 가방도 공짜!
오! 인벤 확장이라니 멋지구만 멋져! 자, 그럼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해볼까?
아이온으로 고고싱!
이천십삼 년 십일월 데바들을 위한 십이 주신의 선물 퍼레이드가 시작된다.